네, 안녕하세요. TK919입니다. 오늘 어려운 점령전이지만 영상으로 한번 준비를 해보게 됐습니다. 점령전 월드맵이고요. 시작한 지 11분 지났어요. 저희는 안정적으로 3번을 먼저 공격을 하기 시작했고요. 네, 보라에서 먼저 8번을 공격해 들어가고 있습니다. 아마 8번하고 5번까지 이렇게 나갈 것 같거든요. 일단 저희 사충을 이제 켰고요. 지금 8번은 50%, 11번은 60%가 됐어요. 일단 이렇게 하고, 보라가 지금 8번을 힘겹게 먹고 있고요. 자, 일단 제가 지금 상황에서 예상하는 거는, 지금 여기 맨파워라고 되어 있는 거 있죠? 여기 지금 얘네들 인원을 잘 모른다는 거예요. 근데 지금 이때 보면은 보라가 한 3명 정도 참석을 했고 5명 정도 있다고 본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얘가 니들이 한번 3번 정도 지역을 먹을 정도로 힘을 쓸 수 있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11번 공격하고 있죠? 지금 여기 하나에 그 다음에 4번 공격, 그리고 한 번은 저희가 한번 유도를 한번 해야 된단 말이에요. 보라 입장에서는 이렇게 되면은 8번을 마무리를 지어야 되죠. 지금 보라가 폭격을 안 썼단 말이에요. 아, 생각보다 빠르다. 각인 들어갔고 갔다. 6명, 1, 1, 2, 2명이네. 네, 59점, 36점, 35점. 네, 지금 벌써 2등으로 올라섰죠. 그리고 점수차는 7점입니다. 2점 득점하고 그대로 끝날 것이냐, 8점의 추가 득점까지 이어질 것이냐. 보라 폭격은 아직 안 켜졌고요. 이제 주황이 어디를 대응하냐에 따라서 이제 크게 달라지는데, 네, 지금 11번 여기가 살려져서 이렇게 이렇게 돼야 주황을 견제할 수 있는 세력을 저희가 남겨두는데, 이렇게 되면은 이제 남은 주황의 전략을 저희가 상대를 해야 되거든요. 아, 주인이 안 바뀌었어요. 네, 이러면은 매우 애석하게 된 상황이거든요.
주황 서축 켰어요. 16분 남은 상황. 공격이 시작됐습니다. 이때를 위해서 판을 깔았고요. 슬슬 들어갔다. 레지십 점령됐네요. 그러면 졸라 만만한 데를 봐야 되는데, 만만한 데가 해피월.
빰빠라밤 빠라밤 빰빰. 아, 이거 프로스 저기 못 꼈구나. 그래, 그렇다면 아, 개쫄이네. 튕길까봐. 임마 피가 엄청나게 차오르겠죠? 우와, 뭐야 이거. 와, 개세다. 장난 아니네. 일단은 5-8 한번, 아, 아니, 1-8 한번 더 들어가겠다. 박스, 블랙, 블랙. 5분 남았네. 카톡이 5-8 들어갔네.
아씨, 게임 꺼졌다. 아, 누구야? <laughs> 다시 누구야? 시간 존나 말리는데. 아, 게임 또 꺼지면 진짜 대박인데. 아, 재생이다. 잘했다. 5-9 안 될 것 같은데.